안녕하세요. 모든 철수입니다. 현재 미국의 경제가 상당히 좋고 나스닥하고 S&P 500의 경제 지표가 연일 상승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느 커뮤니티에 나스닥 이대로 괜찮은가라고 물어봤을 때 한쪽에서는 버블일 것 같으니 슬슬 재산을 정리를 해서 안전한 곳으로 가자. 두 번째는 우리가 언제 버블이 터질지 모른다. 그래서 그대로 가지고 가자. 또 장기간으로 가져갈 것이기 때문에 언젠가 또 오르겠지. 그냥 놔두자. 해서 첫 번째는 대처하는 거고 두 번째는 홀딩으로 의견이 나왔었는데요. 이에 대해서 미국 신문과 미국 기사와 한국 기사를 알아보고 차트도 공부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CNBC의 기사인데요. S&P 500이 고용 지표 호조 이후에 상승했다 입니다. 미국 노동시장의 회복세가 가속화되고 있는 6월 일자리 보고서가 나온 이후에 주가가 상승했고 S&P 500도 상승을 했습니다. 애플과 세일스포스도 올랐고 마이크로소프트도 2.2% 상승했습니다. 나스닥은 거의 2%, S&P 500은 1.7%, 다우도 1% 이번 주에 상승했습니다. 금요일에 일자리 보고서가 예상보다 훨씬 좋게 나와서 주가들이 올랐다는 거죠. 노동통계국에 따르면 85만 개의 일자리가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한 이코노미스트가 이게 노동시장이 아직 앞으로도 엄청나게 좋아질 거라는 신호입니다 라고 했고, 한 투자 전략가는 이 보고서가 좋게 나왔는데도 Fed 연준에서 이 정책의 방향을 바꾸지 않아서 시장에는 좋게 반응이 왔다 이거죠. 그러니까 주식이 올랐다. 이 투자 전략가가 말하기를 제 생각에는 이것이 골디락스 타입 보고서인데 그 이유가 이게 하반기와 고용시장 회복에 긍정적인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이게 연방준비은행에서 테이퍼링을 하는 그 방아쇠 역할을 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평균 임금은 시간당 0.3% 상승했고 매년 3.6% 상승이 기대됩니다. S&P 500은 6주 중에서 5주가 상승했고 나스닥은 7주 중에서 6주가 상승을 했습니다. 최근 주식시장의 강세에도 불구하고 시장 전략가들은 연준이 자산 매입을 하는 것에 대한 미래의 불확실성 때문에 주식이 단기적으로 큰 폭의 상승은 하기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한 펀드 어드바이저가 시장은 아직도 연준의 반응과 기능을 대단히 우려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미국 시장은 내일 월요일에 휴무한다고 하네요. 휴장. 그러니까 기사에서 말하는 것은 첫 번째, 미국 일자리 증가로 주가 상승했고, 두 번째는 그렇지만 연준의 반응, 행동, 테이퍼링에 대한 우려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상승을 하고 있지만 언제든지 테이퍼링이 시작되면은 이렇게 하락을 할 수도 있다. 또한 지난주 매일경제의 기사에서 미국 최악 구인난, 시급 35불 줘도 사람 없어요. 그래서 첫 번째, 6월 일자리 85만 개 늘었지만 실업률은 상승했고 소폭 상승. 이는 많은 실업수당을 줬고 주가 상승에 따라서 일터로 복귀를 미룬 탓입니다. 그러니까 실업수당을 많이 주는데 왜 일을 하냐 이거죠. IMF에서는 미국 경제가 7% 성장할 거라고 예상을 했고, 그렇다면 통화 긴축이 빨라질 수 있다. 그래서 미국이 경기 회복에 물가가 상승하고 있고 내년 말에 금리 올려야 한다. 또한 경기 회복이 빨라져서 소비 수요가 늘어났고 미국 독립기념일 연휴 기간에 역대 최대 자동차 여행객이 있을 것이라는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복 여행을 한다 이런 말이죠. 이제 차트 분석을 해볼 건데요. 차트에서는 나스닥과 S&P 500의 차트를 볼 겁니다. 차트를 보기 전에 이 차트에서는 제가 CCI하고 RSI 값을 이제 볼 건데요.
CCI는 주가와 주가를 이동 평균한 값의 편차를 내어 주가가 일정 기간의 평균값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는가를 알아보는 변동성 지표입니다. 그래서 매매는 일단 이렇게 하는 거죠. 일단 중장기로 보시는 분들은 0을 기점으로 해서 매수와 매도를 하는 거고, 아니면 단기로 보시는 분들은 단기 매도를 마이너스 100 밑으로 갔을 때 단기 매도를 해서 이제 하는 거고, 단기 매수는 플러스 100을 돌파했을 때 이제 단기 매수를 해서 그 다음에 이제 매도를 하는 거죠. 그리고 RSI는 추세가 가지고 있는 강도를 의미하는 것으로 추세의 강도를 백분율로 나타내어 추세가 언제 전환될 것인지를 예측하는 투자기법입니다. 그래서 기준선 50을 상향 돌파했을 때 매수하고 하향 돌파했을 때 매도를 하거나, 아니면 과매수, 과매도 구간을 이용을 해서 이제 매수 매도 판단을 하는 거죠. 먼저 나스닥 차트를 보면은 현재는 36.3도로 상승을 하고 있는데 아직 45도를 이상으로 가지 않았기 때문에 괜찮은 상태로 보인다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RSI 값이 71.87인데 지금 이 오른쪽에 70을 올라갔을 때를 단기 매수로 보고 70을 내려가면 이제 매도를 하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지금은 위험 상태에 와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전의 예시를 보면은 지금 이 RSI 값이 70 이하로 갔을 때 여기도 하락을 했다는 것을 볼 수 있고, 이 옆에서도 RSI 값이 70 이하로 떨어졌을 때 여기서 주식도 떨어졌다. 이제 이런 거를 볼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이 더 왼쪽을 보면은 이 네모 친 곳, 여기는 지속적으로 RSI 값이 내려가기도 하고 또 올라갔다 내려가기도 했는데 그래도 상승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볼 수 있는 것은 추가가 아니고 여기서도 이제 하락의 가능성이 있다. 하지만 이 앞에처럼 하락을 하지 않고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체크해보고, 이번에는 CCI를 보면은 CCI가 이 100으로 이상으로 가면은 이제 매도 검토를 해야 하는데 현재는 118.43입니다. 그렇다면 여기도 떨어질까 떨어지지 않을까 노심초사를 하는데, 일단 이 앞에서 보면은 100값을 내려갔을 때 하락, 이쪽에서도 100값을 내려갔을 때 하락했지만 이 네모친 부분에서는 내려갔음에도 계속적으로 상승을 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어야 한다. 하지만 쭉 올라갈 수도 있고요. 그 다음으로 S&P 500을 보면은 CCI 값이 67.12로 아직은 괜찮다고, 이쪽이네요. 괜찮다고 볼 수 있지만 RS 다시 하겠습니다. RSI 값이 현재는 67.12로 괜찮다고 볼 수 있지만 CCI 값이 153.71로 상당히 지금 위험한 구간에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이 옆에 부분에서도 RSI 값이 왔다 갔다 하면서도 지속적으로 상승했으니까 여기서도 또 그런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거고요. 하지만 이 나스닥은 현재 이 지표들로 봤을 때 확실히 거품이 낀 게 아닌가라고도 생각이 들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어느 순간에 이 거품이 꺼지는 현상에 대한 준비는 하고 있어야 한다. 그래서 연준에서도 갑자기 급격하게 거품이 꺼져서 경제가 흔들리는 것을 막기 위해서 점진적인 자산 매입 축소를 하려고 하는 거고요. 지금은 그 기회만, 적당한 시기만 보고 있는 거죠. 하지만 연준이 실행에 옮기기 전에 주식시장에서는 미리 주가가 빠질 우려가 있으므로 그보다 선제적으로 움직여서 주식 같은 위험 상품의 자산이 있다면 좀 더 안전한 곳으로 옮겨놔야겠죠. 그래서 현재는 고용시장이 좋아지고 또 여행도 많이 가고 미국의 시장이 전체적으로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거품의 끝 정점이라고는 볼 수 없지만 어느 순간 연준이 테이퍼링을 시사할 수도 있으므로 순차적으로 자산을 정리해서 좀 더 안전한 쪽으로 옮겨 놓는 것도 좋은 투자 방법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모둠 채소의 방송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이 영상은 매수 매도 추천이 아니고 단지 저의 의견이므로 참고만 하시고 투자 판단은 시청자분께서 직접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